사랑의 하나님,
하나님, 하나님,
구원해 주셔서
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십자가에서
십자가에서
나를 위해 죽으시고
나를 위해서 죽으시고
부활하신
부활하신 예수님을
예수님을 내 마음속에
내 마음속에
영접합니다.
영접합니다.
지금 내 속에 들어오셔서 함께해 주시옵소서.
지금 내 속에 들어오셔서 함께 해 주시옵소서.
나를 구원하신
나를 구원하신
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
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기도합니다. 아멘.
아멘.
잘하셨어요. 예수님 어디 계세요?
하나님.
예수님 어디 계세요?
예수님?
어디 계세요?
예수님 하나님께.
예, 내 마음에 계시죠?
아, 내 마음에.
예, 마음에 영접했으니까 내 마음속에.
고맙네요.
<laughs>